예, 예초기의 그 줄커터 요거를 지금 사왔는데요. 요거를 보니까 조립을 어떻게 하는가, 요 보면은 일단 여기 이 점 삼 밀리미터 줄인데 요거를 일 점 오 미터 정도씩 두 줄을 끄는 다음에 그 반을 접어서 접힌 부분을 요쪽 그 몸체에 몸체에 인, 인으로 되어 있는 부분하고 요 구멍하고 일치시킨 다음에 요 안으로다가 접힌 부분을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양쪽에 끼워 넣고, 그리고 감긴 방향으로 감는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, 예, 뭐 조립을 해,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, 예, 접힌 부분을 구멍에다가 이 구멍에다가 이 센티미터 정도, 음, 끼우고 잠긴 방향으로, 예, 돌린다. 여기다가 이렇게 끼우고 이 센티미터 정도 끼우고 잠긴 방향으로, 예, 돌려서 끈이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나오도, 나오도록 이렇게 한다. 구멍이 없고 이제 요거 요 볼트로다가 여기 엠 십 정도 되게 엠 팔이나 한 엠 십 정도 되는 볼트로 체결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, 요거를 한번 풀어서, 풀어서 한번 체결을 해 보겠습니다. 예, 복스 십칠짜리로다가 하니까 볼트가, 예, 풀리네요. 여기 조금을, 조금 제거하고 부시, 부시를, 예, 여기 나사산이 돼 있죠. 그래서 요거 칼라를 제거하고, 예. 아, 여기다가도 구리스 좀 사다가 이쪽으로 더 구리스 좀 보충을 해야 되겠네요. 일단은 여기에다가 이거 이 몸체를 그냥 체결하나? 어, 잘 모르겠네. 요건 있어야 되고, 여기가 순나사인가 보니까 여기는 암나사고 그냥, 그냥 체결하는 것 같은데, 요거를 이렇게 돌려서 체결 같은데, 돌린 다음에 그리고 더 그러면은 여기 풀어지겠죠. 아까 일 점 오 미터짜리를 반으로 했으니까 칠십오, 칠십오가 남고 여기 한 삼십이니까 감긴 게 한 사십오 정도. 예, 일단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시동이 걸, 일단 시동은 걸었고 악셀을, 악셀을 한번 좀 올려 보겠습니다. 예, 일단 되는 것 같으니까 한번 제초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런 저 제초 작업을 할 때는 이런 반드시 보안면, 얼굴 전체로 가리는 이런 보안면, 보호장구는 예, 반-, 반드시 필수로 예, 착용을 하고 이렇게 작업해야지 나중에 예, 큰 저 상처라든가 돌이 튀겨서 어, 특히 눈 그런 거 보호하는데 이런 거 반드시 예, 보안면을 착용하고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. 근데 아까 삼십 센티미터는 너무 길고, 어, 그래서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, 십오 센티미터에서 한 이십 센티미터 그 사이로다가, 어, 저, 줄였고요, 줄을. 그리고 여기를 좀 해 보니까 어, 넓은 범위로 해가지고서 잘 됩니다. 잘 되는데 좀 저런 것처럼 명아주나물 굵은 거, 지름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, 이런, 이런 것들은, 어, 이 알피엠을 좀 올려 가지고 좀 세게 좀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줄이다 보니까 의외로다가 요 흙이라든가 돌이 많이 튑니다. 요 반드시, 요 반드시 보안면 이거를 착용을 하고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. 네, 잠시 요, 어, 줄커터 이걸로다가, 예, 사과밭에 이랑, 이랑의 그 잡초들을, 예, 이렇게 좀 해봤는데, 잠깐 동안에 이렇게 많이 하는 걸 보니까 지금 둥근 원형 톱 그거 대비해서 작업 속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빠르고, 단진제 문제가 이렇게 좀 명아주처럼 이렇게, 어, 약간 딱딱한 거, 딱딱한, 딱딱한 이런 것들은 잘 잘려지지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저 유튜브 그, 그분께서 말씀하시기를, 어, 이거 말고 끈만 돼 있는 거 말고 여기에 그 일자로 다 되어 있는 쇠 커터 그거까지 같이 이렇게 조립을 해서 쓰는 제품이 있는데, 그거를 사용하게 되면은 그 이렇게, 예, 굵은 이런 저 풀이라든가 거의 목화된 이런 것들을 베기에는 상당히 이게 유용한 것, 예, 유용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지금 저도 처음 이렇게 줄 커터를 사용하다 보니 그 이유를 좀 알겠습니다. 지금 이쪽 같은 경우에는 명아주가 상당히 많이 컸기 때문에 여기에는 줄 커터로 하기에는 좀 그렇고, 어, 일반, 어, 저 톱, 원형 톱으로다가 이렇게, 어, 사용을 하고, 이렇게 그냥 잡초 같은 경우에, 잡초 같은 경우에 있는 그러한 그 저 이랑 풀매기 이런 것들은 상당히 유용한 걸로다가 이렇게 저 생각이 됩니다.
어, 그리고 반드시 요거 할 때 보안면하고 그 다음에 장화라든가 이렇게 각반 이런 것들을 좀, 어, 착용을 하게 되면은 이 풀이 이게 회전을 하면서 이게 사방으로 다, 다 튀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이 옷이 상당히 더러워지고 요 풀이 많이 튑니다. 그래서 장화 아니면은 각반 이런 것들을 꼭 착용하고, 특히 요 보안면, 보안면은 반드시 요 착용을 해야 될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. 네, 오늘은 향로봉농원의 그 예초기 줄 커터 한번 조립을 해서 사용해 봤습니다. 네, 향로봉농원이었습니다.